언제부터인지 그대를 보며
괜찮아, 괜찮아.
운명이라고 느꼈던 걸까. 밤하늘의 별이 빛난 것처럼 오랫동안 내 곁에 있어요. 아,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. 그댈 기억할 수 있게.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. 내 마음 들려오나요? 잊지 말아요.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요. 그댈 향한 마음을.
어, 보아 씨 눌러. 옆에 보지 말고 눌러. 눈치 보지 말고 누르란 말이에요.
언젠가는 우리 멀어질지 몰라도 나는 그대라면 기다릴 수 있을 텐데. 시간이 흘러도 내가 이곳에 서 있을게.
오, 좋다. 성선이야. 아.
그대 망설이지 말아요. 그때가 오면.
시경 오빠 왜 따라 돌았어요?
절대 따라 돌지 않았어요.
네.
보아 씨는 제일 고음 부분을 할 때 돌았고 아.
네.
저는 마무리를 부를 때 너무 좋았어요. 마지막을 너무 잘해서.
저는 팔 년 만에 다시 엠넷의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스물여섯 살 이지혜입니다.
그러면 그 팔 년 동안 뭐 하고 지내셨었어요?
제가 무대 공포증 약간 이런 게 좀 생겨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지냈는데 노래를 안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겨내고자.
야, 그렇게 떨리는데 그렇게 노래를 잘한 거예요, 그러면?
와, 감사합니다.
야.
소리를 내는 그 위치랑 고음 파트에서 나오는 그 강함이 참 여러 가지 노래를 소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먼저 돌렸어요.